부동산 거래도 하시고요, 빌딩 관리도 하시고 투자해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같이 운영하고 있는 컨설팅 법인이 있고요. 부동산 전문 기업의 김영정 대표입니다. 여기서 또 제가 막 얘기를 하면 꼰대가 되는 거잖아요. 아, 예, 아니라고 말을 하는데요. 네, 아유.
네, 그래서 이번 거 같은 경우도 불법 건축물이 건물 내에 있는데 이거를 이제 장기용 때까지 말소를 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알파카 부동산 전문 기업의 김영정 대표입니다. 저희 알파카 같은 경우는 2019년도 12월 달에 했으니까 네, 얼마 안 됐네요. <laughs> 네, 한 1년하고 한 8개월 정도 됐습니다. 그래도 1년 8개월 동안 80여 명의 직원들이 채용이 됐고, 저희 주식회사 알파카는 알파카 중개법인을 통해서 부동산 거래도 하시고요, 알파카 빌딩 관리를 통해서 빌딩 관리도 하시고, 그 다음에 알파카 컨설팅을 통해서 투자해서 성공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같이 운영하고 있는 컨설팅 법인이 있고요. 최근에는 부산에 있는 지사까지 준비를 하고 있어서 계열사 아닌 계열사를 좀 준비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회사 내에서 제 역할은 부동산적인 업무에 대해서 일선으로 하고 있지는 않지만, 저는 사실 제일 잘하는 거는 직원 관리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직원들이 더 열심히 일할 수 있고 더 잘할 수 있고 재밌게 할 수 있게 안팎으로 열심히 뛰어다니거든요. 오늘 제가 지금 출근길인데요. 보통 출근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별로 없을 텐데요. 네, 저는 보통 걸어 다닙니다. 왜 걸어 다니냐고 물어보시는데, 사실 요즘에 운동을 특별히 할 시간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 집까지 한 40분 정도 걸리거든요. 걸음수로는 한 4,000에서 5,000 걸음 정도 돼요. 하루에 저는 최소 10,000걸음 정도는 걷자라는 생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많이 걸어 다니고요. 오랜만에 이렇게 브이로그를 누가 찍어주는 게 아니라 제 스스로 이렇게 찍으니까 굉장히 부끄러운 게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어요. 네, 원래 이런 시선 신경 안 썼는데 내가 직접 카메라를 들고 나니까 신경을 쓸 수밖에 없네요. 굉장히 불편합니다. 네. 압구정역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도 얘기를 많이 드렸는데 성형외과 골목이 많은 곳이에요. 그리고 확실히 신사역이랑 저희가 압구정역이랑 이사 와서 차이가 뭐냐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는데, 확실히 압구정역이 물가가 비싸요. 신사역 같은 경우는 외지에서 사람들이 많이 와서 저렴한 음식점들도 많고 다양한 것들이 많았는데, 여기는 확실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고소득자분들도 많고 병원하는 분들도 많고 전체적으로 밥값부터 뭐 여러 가지가 다 비싸더라고요. 저희 직원분들은 그것 때문에 조금 생활비가 올라갔다라고 이야기들 하시는데 뭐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압구정 좋잖아요. 네, 지금 제가 공인인증서를 재발급하고 있어요. <laughs> 제가 원래 금융인증서만 쓰고 있는데 이번에 또 같이 공유를 해야 된다고 공동인증서를 만들어 달라고 해요. 뭔 놈이 이렇게 인증서가 복잡한지 모르겠어요. 저희가 빨리 지금 공인인증서를 만들고 저희 회사 내에 있는 알파카 부동산 중개법인이라는 곳에서 건물 중개계약이 하나 있는데, 중개에 관련된 거는 이제 알파카 중개법인의 뭐 대표님들이나 아니면 저희 팀장님들이 알아서 진행을 하는데, 이번에 이제 또 투자를 하시는 분이 좀 컨설팅에 관련된 보고서라는 좀 만들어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분은 또 저희 회사에서 거래 되게 많이 했던 분이더라고요. 그 다음에 알파카 빌딩 관리에서 건물 관리까지 다 맡고 계시는 분이다 보니까 또 단골을 잘 챙겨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컨설팅 보고서를 조금 멋있게 만들라고 시켰는데 <laughs> 네, 만들었는지 모르겠네요. 예, 그걸 토대로 좀 미팅도 좀 하고 대화도 하고 이야기를 좀 드려야죠. 왜냐면 이게 보통 부동산 투자라는 게 거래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거래 후에 관리 운영, 그 다음에 재매각까지 가는 방향들, 이런 것들을 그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그 역할이 저는 뭐 거래 못지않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오늘 또 이렇게 컨설팅하는 건물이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기본적인 업무는 다 마쳤고요. 빨리 이동을 해서 계약에 대한 관련된 건 뭐 알아서 준비는 잘하고 있겠지만, 또 제가 제일 잘하는 것 중에 하나가 꼬살이거든요. 정말 준비는 잘 해놨는지 인사도 할 겸 업무 보고도 좀 받고 그러려고 제가 6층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뭐 실시간 5층 모습들인데 열심히 일하고 있는 우리 멋진 직원들의 모습들입니다. 저희 이제 제가 보통 하는 일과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모여서 뭐예요 여기?
아, 저희 신축 계획 짜고 있어요.
아, 신축 계획을 짜고 있어요. 아, 토지를 보면서 건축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네.
여기서 또 제가 막 얘기를 하면 꼰대가 되는 거잖아요. 아, 예, 아니라고 말을 하네요. 네, 아유. 아, 여기 뭐 자까지 재가면서 거의 건축사네요. 이런 건축사 공부해도 되겠어? 네, 이제 제 자리는 아닌데 또 저희 회사에서 가장 이슈가 되는 분 중 한 분이죠. 활동을 하고 계시는 변혜인 팀장님 자리입니다. 이렇게 직원분들하고 사진도 있고요. 지금 돌아온 것 같은데.
죄송한데 저의 모든 사생활을 이렇게 합니까?
아, 네. 사생활 뭐 여기 김정희 팀장이랑 사진 찍은 것밖에 노출 안 했어요. 여기 근데 변혜인 팀장님들 직원을 보니까 얼마나 집에 안 보내고 열심히 일을 시키면 이렇게 무파마 이거 뭡니까 이게. 이 친구 얼마나 힘들게 만들었으면 이렇게 어떻게 할 거예요 이거.
네, 열심히 지금 저희 직원들이 열정 있게 또 열심히 일하고 있고 저도 그렇게 했잖아요, 대표님.
네, 맞아요. 네, 그렇죠.
네, 보셨죠?
열정을 가지고 하셨죠.
네.
요즘엔. 예. 근데 보통 이렇게 들어오면 인사를 하는데 오늘 안 하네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꼰대여가지고 인사 받아야 됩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10시부터 계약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계약 준비가 잘 되고 있나요, 대표님?
네, 지금 서류 많이 보고 있는데 지금 어떤 일로 근데 갑자기.
네. 계약은 어차피 뭐 알파카 부동산 중개법인의 김예지 대표님께서 알아서 하실 거고, 제가 해야 되는 역할은 촬영하는 역할이니까. 네, 저희가 또 여기 이제 알파카 빌딩 관리팀에 와 있는데 벌써 세 분은 벌써 외근을 나가셨네요. 또 여기 이제 관리팀에서 열심히 일을 해주시고 계시는 윤희찬 대리님이랑 김혜성 대리님인데, 오늘 요즘에 관리에 대한 상황이 어때요?
지금 이제 다들 공과금 정산하고 하느라고 많이 바쁩니다.
네. 공과금 정산하고 있어요. 오늘 또 저희가 거래하는 고객이 알파카 빌딩 관리에다가 건물 관리를 맡기시는 분이에요. 기존에도 여러 개를 맡겼던 분이고, 그래서 그분의 건물도 또 저희가 잘 운영해가지고 멋진 건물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네, 자신 있습니다.
네, 아유, 자신 있다고 하네요. 확실히 카메라 앞이니까 다르네. 5, 6, 7층이 저희가 3개 층을 쓰는데 또 하나의 공간인 7층에 왔습니다. 7층 같은 경우는 저희가 보통 회의실, 그다음 휴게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직원들. 최근에 저희가 거의 5개월에 걸쳐서 받은 스메그 냉장고인데 여기 뭐가 있지? 네, <laughs> 술이 있네요. 여기 굴비랑 이런 걸 왜 여기다 놔놨지? 오늘 저희가 뭐 부동산 중개에 관련된 거, 기타 또 법률적으로 저희가 체크해야 되는 사항들이 좀 있어가지고 저희 그 고문 변호사님한테 보통 이렇게 마지막으로 최종 체크를 좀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고문 변호사님한테 전화를 드려서 여쭤보려고 지금 전화를 걸려고 합니다.
예, 여보세요?
아, 네, 변호사님.
아, 예, 안녕하세요.
네네.
<laughs>
아, 보내드렸던 그 계약서 다 보셨죠?
아, 예, 예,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거 같은 경우도 불법 건축물이 건물 내에 있는데 이거를 이제 잔금때까지 말소를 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에 대해서 그냥 매도자가 이행을 해주면 된다, 이 정도로만 작성을 하면 충분한 거죠?
뭐, 원칙적으로는 그렇죠.
다만 이제 그 불법 건축물 부분이 사전에 충분히 설명이 안 됐거나 이제 불법적인 부분이 해소가 됐다고 하더라도.
네.
사실 제대로 원상회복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계약서에 정확하게 기재된 부분을 꼼꼼히 확인하고.
네, 그거는 저희 변호사님께서 해주셔야 되는 것 같고요. <laughs> 잘 마무리하고 또 변호사님께 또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고객하고 상담을 하면서 건물의 흐름, 그런 컨설팅을 또 제가 완벽하게 해드려야 되니까요. 저희 오늘 계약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계약에서 뭐 이게 멋지게 활약하실 정기봉 이사님께서 지금 계약서와 여러 가지 준비하고 있는데, 계약에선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꼼꼼하게 서류를 체크해야죠.
그다음 최근에 직접 투자도 하셨는데 또 실제 투자에 대한 노하우들을 또 알파카 유튜브를 통해서 전달하실 예정이시죠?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계약도 변호사님이랑 통화를 또 해놨습니다. 네, 그거는 저희 변호사님께서 해주셔야 되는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점심시간인데 요즘에 사실 점심을 먹는 것보다 아무래도 제가 골프 연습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점심은 그냥 뭐 대충 때우고 좀 점심시간에 골프를 좀 치려고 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가는 중인데 제가 사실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체력이에요. 그래서 체력이라고 생각할 때 저만의 철칙이 있는데, 아무리 전날 피곤하고 힘들어도 아침에 제 시간에 출근해야 되는 걸 저의 약간 저만의 약속이라고 생각해요. 나한테 관대해지지 말고 제가 정해진 시간에는 꼭 출근 퇴근은 하자. 근데 이렇게 말하면 또 꼰대라고 하더라고. 근데 아니, 어떻게 그래도 일하면서 회사도 하시고 자리 잡았냐라고 물어봤을 때 꾸준하게 출퇴근 시간 잘 지키고 하는 게 저의 원동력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골프도 운동이 아예 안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좀 되니까 뭐 같이 접목해가지고 하기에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이거 잘못 맞았네? <laughs> 드라이브 한번 쳐볼게요. 근데 이것 때문에 욕을 먹었잖아. 드라이브 때문에.
그렇죠. 이게
이상하지 않잖아요.
좋은데요?
239m 나갔죠?
네.
왜요?
지금 이제
레슨하러 갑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근에 제가 골프 때문에 좀 이슈가 돼가지고 제가 이번에 나갔다 왔는데 그걸 또 바로 올렸어요.
아, 그래요?
올렸는데 사람들이 댓글이 좀 많아서,
아.
지금 현재 어느 정도 실력이신지.
아니
지금 우리 회원님 티샷에서 좀 불안함을 많이 가지고 계셔. 일단은 몸을 좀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laughs> 몸 유연성이 너무 떨어져서.
네, 유연성, 그래서 유연성을 위한 이제 좀 몸을 많이 찢는 그런 트레이닝으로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서류를 좀 들고 지금 미팅을 하러 와야 돼가지고 미팅하러 왔는데, 몇 번 방이에요? 아, 2번 방에 미팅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지금 미팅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사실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네요. 부동산 계약이 있었고요. 그 다음 오후에는 또 제가 여러 가지 미팅들과, 사실 미팅 내용은 제가 좀 담아드리고 싶은데 담아드릴 수가 없어요. 이게 프라이버시가 있는 거다 보니까 그런 건 좀 지켜드려야 되고 여러 가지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지만 그래도 굉장히 재밌게 방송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아무튼 저는 그러면 퇴근해 보겠습니다.